안녕하세요, 리얼타입니다. 오늘은 자 여기에 들어가면, 여기 커튼 안에 들어가면 저와 뭐라고 해야 되지? 벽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 보이시나요? 자, 다시 들어가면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 있어요. 마법의 힘이 안 통해가지고 벽을 못 들었네요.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이제 성찬TV를 나오게 해볼게요. 시작!
아브라카타브라.
그러면 자, 이번엔 자, 반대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
후. 저기를 잘 보세요. 돌려!
자, 와우.
Wow! Great job! 전 유튜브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잠깐만.
안녕!